大家好. 안녕하세요. 스크린 중국어의 핑핑쌤이에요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영화는요, 长江七号, 장강 칠 호입니다. 먼저 화면부터 보시죠.
果你不介意的话，今天晚上让他和我回家，我会和他好好谈一谈。正好明天考试，也可以帮他温习功课，觉得呢？
哎呀，那太感谢你了！
<laughs> 不客气，没什么的，真真的没什么的，只是小事情。
不不不，我真的很感谢，谢谢。不是小事情，因为我自己没有能力给他什么，心里一直都很内疚。现在你肯这样帮忙，我真的不知道该怎么报答你。
<laughs> 你不用报答我什么，这是我应该做的。
那小迪我就交给你了，
好，你放心交给我吧。
谢谢。
不客气。
주성치가 학교에 찾아가서 아들 선생님과 대화하는 장면이에요. 선생님이 기꺼이 아들 시험 공부하는 거 봐준다고 하니까 주성치가 한 말, 我就交给你了. 다시 한번, 我就交给你了. 바로 오늘의 표현입니다. 그럼 당신한테 좀 맡길게요. 우리 앞전에 애니메이션 중국어에서 배운 표현, 나한테 맡겨, 내가 책임질게. 包在我身上 기억하시나요? 그 대답으로도 할 수 있는 말이에요. 我就交给你了. 그랬더니 선생님이 이어서 얘기를 하죠. 你放心交给我吧.你放心 걱정하지 말고 交给我吧. 나한테 맡기세요. 이런 뜻인데요. 이 표현도 함께 기억해 두세요. 예전에 학부모님이 중국어는 선생님한테 맡길게요 하셔서 아, 걱정 말고 저한테 맡기세요 라고 했거든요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汉语我就交给你了。你放心交给我吧. 그럼 오늘의 표현 기억하시면서 다음에 다시 만나요. 再见.